아, 저렇게 모셔야 하는구나. 전 세일 여행사 대표이사 및 회장을 역임하신 이종옥 선생께서 신의 충모님의 추모 일 주년 기념 예배 때에 주신 간증 말씀입니다. 신의 충모님과 이덕삼 선생님, 나는 이 세 분은 서로 삼위기대 가정입니다. 이렇게 삼가정 중에 내가 제일 막내로서 두 분 선생님께 어떤 협조를 하는 것보다 오히려 배우는 것이 더 많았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철부지 같은 입장에서 일일이 하시는 것을 보고 따라가면서 하시는 행동대로 어떻게 하늘을 받들고 참 아버님을 모셔야 하나 하는 내용들을 배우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때마다 곁에서 내 손을 붙들어 주시고 일일이 가르쳐 주며 지도해 주신 분이 바로 신의 충모님이었습니다. 신의 충모님께서는 늘 나에게 우리 둘이 항상 절대적으로 참 아버님을 중심하고 하나가 되어야 하며 서로 간에 어떤 비밀도 없어야 하는 것은 물론 모든 생활에 있어서도 친형제간 이상의 정으로 둘이 하나 되어 하늘을 모시는 심정으로 모실 때에 참 아버님께서 기뻐하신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신의 충모님의 그 말씀에 복종하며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전부 최 선생님께 숨김없이 표현하고 서로 의논하고 의지하면서 지냈습니다. 사실 이덕삼 선생님에게는 딸린 자녀들이 있었고 그 자녀들을 돌보고 또 참 아버님을 모셔야 했기 때문에 시간도 없이 항상 많이 바쁘셨습니다. 그러나 신의 충모님과 나는 언제나 가까이서 서로 의지하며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서로 점점 가까워져 날이 가고 해가 갈수록 우리의 정은 더욱 두터워졌습니다. 아마 아무리 사이좋고 친한 친구가 있다고 하더라도 신의 충모님과 내가 서로 나눈 그런 깊은 정의 경지까지 이룰 수 없을 만큼 서로 아끼고 하나가 되었습니다. 신의 충모님은 언제나 이지적이고 참 아버님을 모시는 데 있어 지성인으로서 손색 없이 모든 지극정성을 다해 모심의 생활을 했습니다. 나도 신의 충모님께 많은 것을 배우면서 아, 저렇게 모셔야 하는구나 하고 깨달으면서 뒤를 따라갔습니다.
그렇게 우리 둘은 함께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편 처음으로 내가 서울에 올라와서 아직 마땅히 지낼 거처가 정해져 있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참 아버님께서 현재 전 본부교회의 정문과 그 옆에 차고가 있는 위치에 자리한 전체 육십 평 크기의 집을 사라고 전체 식구들 앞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식구들을 통해 그 내용을 전해 들었습니다. 본디 그 집은 간호사로 산파일을 보던 우리 식구네 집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가진 돈을 털어 참 아버님 명의로 그 집을 사서 봉헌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교회, 교회가 너무 가난하고 어려웠습니다. 식구들이 정성어린 헌금을 해도 그 돈이 전체 뜻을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옛 본부교회에 전화기를 넣을 때도 박봉의 여사가 야당의 국회의원으로 의원으로 활약하는 그 이름을 빌어 겨우 전화기를 마련하고 전화선을 넣을 수가 있었습니다. 또 참 아버님을 가까이서 모실 때에도 참 아버님의 진지상에 오를 반찬거리를 여자 식구들이 십시일반 힘을 모아 집에서 조금씩 내어와 이 반찬으로 참 아버님을 모시는 입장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천구백육십 년 참 부모님께서 성혼식을 하신 뒤에도 마땅히 계실 만한 공간이 없었습니다. 그런 어려운 입장임에도 불구하고 참 아버님께서는 말씀 집회를 하시기 위해 많은 돈을 투입하셨습니다. 그 돈을 마련하기 위해 교회의 부인 식구들이 다 같이 힘을 합쳐 무사히 대회를 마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그토록 어렵게 돈을 마련해 대구며 각 지방의, 지방의 전국에 걸쳐 큰 대회를 열어 과연 식구를 얼마나 전도하였느냐 하면 단 한 사람 아니면 전혀 없을 정도로 낮은 성과밖에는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참 아버님께서는 그런 집회를 했다는 것에 큰 뜻을 두시고 뿌듯해하시며 기뻐하셨습니다. 이처럼 어렵고 힘든 시대였습니다. 또 외적으로 많은 핍박과 박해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육천 년 동안 잃어버린 인류를 찾아 고통과 슬픔 속에서 영어살이를 해 나오셨던 것처럼 참 아버님께서도 이루 말할 수 없는 형극의 노정을 걸어 오셨습니다. 특히 가까이서 모신 우리들은 그 절절한 어려움과 상황들을 곁에서 직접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누가 들어도 결코 부정할 수 없는 올바른 참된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하늘의 뜻을 이루고자 승리해 나가시는 그 내용을 세상은 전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가운데 참 아버님과 우리들을 핍박하였고 또 그런 기성교인들의 멸시를 견뎌가며 어렵고 힘든 길을 개척해 나갈 때 그 고난 가운데 한탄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초창기였습니다. 그때마다 신의 충무님께서 내 손을 꼭 잡아주시고 남아있는 우리들만이라도 힘차고 자신있게 소신을 가지고 참 아버님을 정성껏 모시고 받들면 언젠가 기필코 승리한다는 믿음을 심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참 아버님께서는 언제나 승리하는 길을 가시기 때문에 우리도 그 뜻에 발맞춰 나가야 한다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또 우리 두 사람이 서로 마음을 합해 마치 한 몸과 같이 하나가 되어 나갈 때 하늘의 뜻이 기어코 이루어질 수 있다는 말씀을 늘 하셨습니다. 신의 충무님께서는 말씀을 하실 때마다 문학적인 내용으로 얼마나 표현을 잘 하시는지 모릅니다. 신의 충무님께서 단상에 서서 말씀하시면 식구들이 그 말씀에 감명을 받으며 심정이 불타오르고 감동을 받습니다. 정말 심정적이고 감동적인 문학 표현을 잘 해내십니다. 그리고 영어 실력이 대단하십니다. 발음도 뛰어나시어 참 아버님께서도 신의 충모님에게 영어를 배우셨습니다. 당시 참 아버님께서는 뜻을 위해 주야로 일하시고 모진 옥고를 치르시는 가운데서도 차마 영어 공부를 할 시간적 여유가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영어를 공부해야 뜻을 위해 더 열심히 일하고 세상을 품어 안을 수 있을 텐데 라고 말씀하시며 신의 충무님에게 영어를 배우셨습니다. 그때 저도 참 아버님과 같이 영어를 배우는 영광스러운 자리를 갖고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참 아버님께서 얼마나 머리가 좋으신지 제가 한두 번 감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도 사실 기억력이 나쁜 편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참 아버님께서도 함께 공부를 하면서 저에게 새가 콩 주워 먹듯이 또 주워 먹는구만 이라며 단어를 잘 외운다는 칭찬의 말씀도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참 아버님께서는 정말 대단하셨습니다. 한 가지 예로 신의 충무님께서 책을 가지고 영어 문장을 한 문장씩 처음부터 쭉 읽으면서 처음 나오는 단어에 대해 그 뜻을 설명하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게 한 십 페이지 정도 읽고 한 문장씩 설명한 뒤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가르쳐 주신 단어를 참 아버님께 하나씩 되물어 보십니다.
이게 무엇이죠? 이건 무슨 뜻이었죠? 하고 여쭈면 참 아버님께서 어찌나 대답을 잘 하시는지 그 내용 전체를 다 외우고 계셨습니다. 참 아버님께서는 처음으로 읽어드리는, 참 아버님께는 처음으로 읽어드리는 문장이었습니다. 처음 듣는 단어를 그렇게 잘 기억하시는 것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도저히 내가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머리가 좋으셔서 참 아버님께서 집중하시면 영어 통달의 문제가 아니라 독일어나 프랑스어 어떤 언어도 문제가 안 되실 수, 안 되도록 하실 수 있지만 너무 큰 뜻을 놓고 많은 일을 품으시고 해결지어야 할 내용이 많고 또 이루어드려야 할 것들이 많기에 시간이 없어서 공부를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하루 온종일 영어를 위해 투입하시고 또 어떤 날은 단 몇 시간만이라도 영어를 공부하시다가 뜻을 위해 정지하셔야 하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의 충무님께서는 식구들을 대변하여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많이 하셨습니다. 식구들도 신의 충무님을 많이 따르고 나보다 먼저 뜻 앞에 들어오셔서 식구들과 관계를 맺어 나오셨기에 모든 문제를 먼저 신의 충무님께 의논했습니다. 그렇게 문제를 진심으로 의논하면 신의 충무님께서 참 아버님께 보고할 내용을 보고 올리고 때로는 참 아버님께 이 문제를 이렇게 하시는 것이 어떨까요? 하면서 참 아버님의 의도를 정중하게 기다리는 겸손한 모습을 늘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식구들이 정말로 어머니와 같이 신의 충무님을 모시고 따랐습니다. 그 자리에도 그때 같이 생활에 나오시던 분들, 강현실 씨, 정대화 씨, 이경준 씨, 김경남 씨 등 참석하였지만 삼십육 가정을 비롯한 초창기 원로 식구님들은 그러한 신의 충무님의 애틋하고 자애로운 그 심정의 내용을 잘 이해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새롭게 통일교에 입교하신 분들은 그런 내용을 전해 들어서 또 알고 계실 줄 압니다. 어떻게 제가 그런 신의 충무님의 참 모습을 표현해 드려야 할지, 그 어머니 같은 모습을 알려드릴 것인가 하는 것을 놓고 고심하고 당황할 정도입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의 발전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 많은 분들이 오시어 우리 신의 충무님의 과거에 그 지나셨던 어머니로서의 이상적인 상을 기억해 주시기를 정말 바람하지 않습니다.
참 아버님께서도 최원복 선생님께 신의 충모님 최원복사라고 그 휘호를 내려주셨는데 그것이 아마 최선의 영광이지 않겠느냐고 생각합니다. 그런 희호를 받고 영계로 성화하신 신의 충모님이 지금도 사무치게 보고 싶고 그립고 또 만나고 싶은 그 마음을 이루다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오늘 이 날을 기억하시며 참 아버님께서도 신의 충모님 최원복 선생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실 것으로 느껴집니다. 여러분들도 최 선생님의 애틋한 참사랑의 모습, 아름다운 말씀과 평화스럽고 자유로운 사랑이 넘치는 자유롭고 표현이 따뜻한 그런 최 선생님을 늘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